안녕하세요. IT 리뷰한 남자 앤쩌니입니다. 오늘은 Z 플립을 구매하신 분들을 위한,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분들을 위한 Z flip 장단점을 솔직하게 리뷰해볼까 합니다. 이 제품이 워낙 고가의 제품이라서 고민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장점부터 설명드리면 카메라의 활용성입니다. 아무래도 화면이 접히니까 카메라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더 다양하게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먼저 셀카를 찍을 때 이렇게 삼각대 없이 세워놓고 촬영할 수 있는 게 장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자, 만약에 카메라 화면을 아래쪽으로 넣게 된다 그러면은 음식 사진을 찍을 때 굳이 이렇게 찍을 필요가 없고 접은 다음에 여기서 그냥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카메라는 아래쪽을 비추게 되고 저는 앞에를 보고 있기 때문에 손쉽게 그 위에서 아래를 찍는 장면을 찍을 수가 있죠. 그리고 반대로 콘서트장에서 촬영할 때에도 보통 이렇게 팔을 뻗고 촬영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여기서 똑같이 화면만 접고서 제가 위를 보고 있다면 카메라는 앞쪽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촬영하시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르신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기능이에요. 이 Z 플립이 출시가 될 때에는 젊은 그 핫한 사람들에게만 이제 인기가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 외로 어르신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모델이더라고요. 그 이유가 바로 전화를 펼쳐서 받을 수 있고 전화를 닫아서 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이게 진짜 별거 아닌데 이게 감성이거든요. 예전에 만약에 전화를 받을 땐 이렇게 받고 있다가 화가 나게 됐으면은 전화를 딱 닫아서 딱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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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서 끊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는 전화를 받을 때 버튼을 누르지만 끊을 때에도 버튼으로 눌러야 되다 보니까 그 분노가 잘 표출이 되지가 않았어요. 참고로 이거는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설정하실 때는 전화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점 3개, 그 다음 설정, 그러면 전화 받기 및 전화 끊기, 여기서 변경이 가능하세요. 세 번째는 멀티태스킹에 되게 유용해요. 멀티태스킹은 앱을 동시에 여러 개 켜놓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Z 플립은 2분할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면, 자, 한쪽은 갤러리를 켜놓고요. 한쪽은 카메라 켜놓습니다. 그리고 갤러리에서는 여자친구분이 원하는 그 구도의 사진을 띄워놔요. 그리고 카메라로 옆에 있는 갤러리 사진을 보면서 똑같은 구도를 맞춘 다음에 촬영을 하시면 여자친구분이 정말 예쁘게 그 원하는 감성 그대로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단점으로 넘어가 볼까요? 단점 첫 번째, 충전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노트 10 플러스 같은 경우는 25W가 지원이 되고 더구나 45W까지도 지원하기 때문에 충전이 굉장히 빨라요. 그런데 Z 플립 같은 경우는 15W까지밖에 지원이 안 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배터리가 3300mAh라 그럴 수 있는데 그래도 25W 했으면 더 빨리 충전됐을 텐데 좀 그게 아쉽네요.
단점 두 번째는 아무래도 이 접을 때 그 가운데 힌지 부분 자국이 좀 보인다는 거예요. 익숙해지면은 아무래도 덜 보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직은 좀 신경이 쓰이네요. 단점 세 번째는 삼성페이 이용이에요. 삼성페이를 이용하려면은 지금처럼 화면을 펼쳐서 지문 인식을 하고 결제를 하셔야 되는데 결제할 때는 이 아랫부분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좀 아쉬운 게 화면을 접어서 이용할 수 있으면 바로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펴서 해야 되니까 그게 되게 불편함이 있어요. 그리고 처음 이 Z flip을 만져보시는 분들은 결제할 때 이게 위인지 아래인지 몰라고 그냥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나중에 혹시나 패치가 돼서 좀 바뀌면 좋겠어요. 단점 네 번째는 방수가 안 돼요. 이게 진짜 아쉬워요. 아니 요즘이 어떤 시대인데 아직까지 방수가 안 된다는 건 좀 아쉽거든요. 더구나 가격대가 이게 165만원, 좀 고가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방수가 안 되는 건 굉장히 큰 리스크가 있어요. 단점 다섯 번째는 디스플레이 수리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만약에 디스플레이를 교체하게 된다면은 이 비용이 대략 57만원 정도 나온다고 해요. 물론 처음 구매하신 분들은 70%를 이번에 지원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18만원에 교체할 수가 있지만 그래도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니죠. 단점 여섯 번째, 스펙이 조금 아쉽습니다. 사실 Z flip도 스펙이 지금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런데 같이 출시한 s20 시리즈에 비하면은 스펙이 약간 밀려요. 오히려 노트 10 시리즈랑 스펙이 거의 비슷하다고 해야겠죠. 그리고 SD카드가 안 되는 것도 굉장히 아쉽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사실 저는 Z flip에서 이게 안 되는 게 정말 아쉽거든요. 그건 바로 이런 그립톡을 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립톡을 걸게 되면 이렇게 한 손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누워서도 쉽게 이용할 수가 있는데 Z flip은 이거를 달게 되면은 삼성페이나 교통카드 사용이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이 앞에 있는 그립톡을 위쪽에 달자니 또 사용하는데 워낙 불편하고요. 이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여기까지 Z flip의 장단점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실제로 지금 Z flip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장점과 단점 내용들을 보신 다음에 덜 후회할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세계 최초로 세로형으로 접힌다는 모델이라는 거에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후회는 안 해요. 지금까지 IT 리뷰하는 남자 앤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